네, 이제 두 분 자연스럽게 불편하지만 대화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항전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정원 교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권우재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울진 처음이신 거죠?
아, 네, 이번에 처음 왔습니다.
다섯 시간 오시면서 좀 힘드셨겠는데 와 보니까 어- 어떠세요?
생각보다 그 유튜브에서 봤던 그 크기가 되게 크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봤던 것보다. 그래서 되게 놀랐습니다. 그리고 비행기도 이렇게 앞에 있다 보니까 되게 이제 설레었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평소에 그러면 조종사의 꿈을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네, 주변에서 그 오산 공군기지에서 에어쇼를 보고 그때부터 멋있다고 생각을 해서 꿈을 꾸게 됐습니다.
울진 오면서 기대도 많았, 많고 질문하고 싶은 사항들도 많았을 텐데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은 가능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네. 교관님이 이제 되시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들을 하셨는지,
네. 일단 교관이 되기 위해서 비행을 시작하여 자가용 조종사 자격증, 사업용까지 다 취득을 하고 멀티 라이센스까지 따고 나서 교관 과정을 이제 이과하여서 조종 교육 증명까지 취득을 하면 이제 그제서야 교관이 될 수가 있는데, 그냥 비행만 많이 탄다고 실기시험이랑 구술시험, 필기시험 합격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스스로 공부를 되게 많이 했죠. 공부를 많이 하면서 부족한 점이 있었, 이 부분은 내가 좀 부족하다 생각했던 것들 보완하려고 공부하고, 시뮬레이터도 집에서 탈 수 있는 프리심이라던가 엑스플레인 이천이십 년에 새로 나온 게 또 있던데 그런 시뮬레이터도 타면서 연습을 꽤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교관을 준비하시면서 가장 힘든 점이 있으시다면 뭐가 있으실까요?
네. 가장 힘든 점은 교관이라는 직업은 학생이랑 같이 동승을 하여서 교육도 물론 해야 되지만 안전을 책임지는 직업이다 보니까 안전 관련해서 놓치고 있었던 부분들이 없는지, 비상 상황 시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한번 더 공부하고 절차들을 웬만하면 외우고 결함 기록 같은 것들, 그런 것들 다 찾아보면서 이제 제가 안전을 책임져야 되니까 그런 부분 한 번 더 공부하는 거, 힘들었다기보다 할 일이 많아졌다? 라는 표현이 적합했던 것 같습니다.
가장 이제 뿌듯했던 순간 있으실까요?
가장 뿌듯했던 순간이라고 하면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고 누구나 컨디션이 좋은 날이 있고 안 좋은 날이 있고 한데, 체크 비행 실기시험을 봤을 때 제가 초기에 몇 번 떨어졌었어요. 그거를 이제 비행 그만둘까 이런 생각을 하지 않고 더 노력을 해서 끝내 비행 그 체크를 합격했을 때 그때 가장 뿌듯했었습니다. 제 자신한테. 그리고 이제 거의 동급이긴 한데 솔로를 나갔을 때입니다.
네.
솔로 나갔을 때 혼자 자유를 만끽하는 되게 기분이 좋았었습니다. 뿌듯하고.
지금 울진에서 생활을 하시잖아요.
네네.
울진 생활하실 때 어떤 점이 좋으시고 어떤 점이 안 좋으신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일단 좋은 점은 바다를 매일 볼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아름답습니다. 네, 그리고 공기가 맑고 울진에 있으면 본가에 있을 때보다 약간 잡생각이 덜 나서 공부하는데도 집중이 더 잘 되는 편이긴 합니다. 단점은 이제 이성 친구가 있다거나 또는 본가가 오늘 오신 것처럼 서울이거나 그렇게 멀었을 경우에는 많이 장거리 이동을 해야 된다는 점, 그 점 말고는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준비를 하시면서, 교관 준비하시면서 공부할 때 팁 같은 게 있다면?
팁이라고 한다면은 형식적으로 들릴 수도 있는데 제 개인적인 팁은 이해를 하도록 노력을 해라 라고 말할 것 같습니다.
예.
결국에는 이해를 해야 그것에 대해서 암기하기도 훨씬 쉬워지고, 이해를 해야 그거를 활용할 수 있게 되고, 이해를 해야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항공기가 어떻게 잘못된 상황에 돌입했을 때 이해를 한 거를 토대로 당황하지 않고 바로바로 행동에 나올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팁은 이해를 해라.
최종 목표가 있으실까요?
저의 최종 목표는 라인에 입사해서 운항본부장까지를 최종 목표로 일단 삼고 있는데, 아직은 현 위치에서, 현 자리에서 맡은 바 임무를 최선을 다하는 게 단기적인 목표입니다.
면장 다 따는 이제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리는지.
이것도 개인별로 되게 상이한데, 자가용 같은 경우에는 정말 빨리 타시는 분들, 날씨 운도 좋으시고 잘 하시고 열심히 하시고, 제가 가장 빠르게 본 분은